심근경색 오십팔 세였어요. 장례식 삼 일 동안 전 울지 못했어요. 슬퍼서가 아니라 미워서였습니다. 이십 년 전부터 남편 매일 밤 늦게 들어오고 주말엔 회사 일이라며 나갔죠. 명절에도 자리를 비웠어요. 결정적으로 오 년 전 남편 차에서 여자 귀걸이를 발견했습니다. 이게 뭐예요? 회사 후배가 떨어뜨린 거야. 오해하지 마. 하지만 전 알았어요. 다른 여자가 있다는 걸. 이혼하려 했지만 딸아이 대학 등록금, 아들 결혼 자금 생각하면 참을 수밖에 없었습니다. 이십 년을 그렇게 살았어요. 한 집에 살지만 남남처럼. 장례식 끝나고 남편 유품 정리하다가 서랍 깊숙한 곳에서 낡은 일기장 이십 권을 발견했습니다. 첫 페이지를 펼쳤어요. 이천오 년 삼월 일 일. 미안하다. 오늘도 당신 눈을 못 봤다. 뭐지? 전 다음 장을 넘겼습니다. 이천오 년 삼월 이 일. 공장 야간 근무 또 시작했다. 딸아이 대학 등록금 오백만 원 모았다. 손이 떨렸어요. 이천오 년 십이월 이십오 일. 크리스마스인데 당신과 못 보냈다. 미안하다. 하지만 오늘 특근 수당 삼십만 원. 당신 목걸이 살 수 있겠다. 미친 듯이 일기장을 넘겼습니다. 이천십 년 오월 삼 일 회사 후배 김 대리 교통사고. 부인이 병원비 없다기에 삼백만 원 빌려줬다. 여보에게 말 못해 미안하다. 그 귀걸이 김 대리 부인이 감사하다며 준 선물이었던 거예요. 이천십오 년 구월 십 일 아들 결혼 자금 오천만 원 드디어 모았다. 여보, 고생 끝났어. 이제 우리 여행 가자. 내년엔 꼭. 하지만 그 여행은 없었죠. 아들이 장가 가야 하는데 집이 없다며 울었고 남편은 그 돈으로 아들 전세금을 냈으니까요. 마지막 일기 사망 전날이었어요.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사 일. 알아. 내가 나쁜 남편이었지. 하지만 여보, 나 정말 당신만 사랑했어. 이십 년간 숨겨서 미안해. 내일은 말할 거야. 내일은 꼭. 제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. 남편 옷장을 열었어요. 헐어빠진 십 년 된 양복, 구멍난 구두, 제 서랍엔 남편이 사준 목걸이, 반지, 옷들이 가득했습니다. 여보, 미안해. 내가 몰라서. 사십구 재 날 남편 무덤 앞에서 그 일기장 이십 권을 읽어줬습니다. 한 글자, 한 글자. 이십 년간 매일 쓰여진 미안하다, 여보를.